여름이 왔습니다. 더위에 미쳐버릴 것 같은 날씨가 되면 갑자기 떡상하는 음식이 하나 있으니 바로 콩국수입니다. 콩국수 그까이 거 뭐 대충 콩이랑 물 넣고 간 다음에 면 삶아서 위에 부으면 끝 아니요? 라고 하신다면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인데 신기하게 가게마다 맛이 다 다릅니다. 지금부터 서울에서 최고로 맛있는 콩국수집을 찾아보겠다 일념 하나로 소문난 콩국수집들을 싸그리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을 피하고 싶어서 11시에 도착했는데 벌써부터 대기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소문으로는 내 말 잘 들어? 이건희 회장님이 여기 콩국수 만드셨대. 네, 여기 콩국수집 믹서기 나사 기술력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콩국수 하나만으로 거의 60년 동안 사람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았다는 겁니다. 가격은 16,000원으로 조금 선 넘은 가격인데요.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모든 게 엄청 빠릅니다. 앉자마자 결제하고 영수증도 받기 전에 음식이 나옵니다. 손님이 너무 많아서 혼자 가면 자연스레 합석을 합니다. 저도 합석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쩌리같이 아무 말도 못하고 있네요. 토핑 같은 건 없고 콩국이랑 면이 전부입니다. 일단 면은 일반적인 소면 같지는 않았는데 쫄깃쫄깃한 게 한 입 가득 넣었을 때 만족감이 좋았습니다. 김치는 시원한 겉절이라기보다는 살짝 익은 김치 쪽에 가까웠는데 많이 짜지도 않고 콩국수와 잘 어울렸습니다. 농도가 크리미한 게 간도 적절히 되어 있어서 뭔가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국물이 면이랑도 따로 놀지 않고 잘 어울렸습니다.
아까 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맛이 어땠는지 제대로 말을 못했는데 먹어보니까 왜 거기가 이렇게 유명한지 좀 알겠더라고요. 가격은 16,000원으로 조금 비싸긴 했는데 면발도 쫄깃쫄깃하고 국물이랑 되게 잘 어울렸고 맛있었습니다.
여름이 되면 저마다 콩국수를 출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역마다 내로라 하는 콩국수 가게들이 생겨나는데요. 이번에는 각 지역에서 콩국수 좀 친다고 소문난 곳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방송국과 미디어 회사들이 모여있는 상암동입니다. 프랜차이즈 가게가 많아 맛집이 그리 많지 않다고는 하는데 왠지 모르게 이 가게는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콩국수 가게는 오래된 인테리어일 것만 같았는데 이런 생각이 곧바로 사라져버리게 만드는 모던한 인테리어에 가격도 11,000원으로 다른 곳들에 비해 높지 않네요. 비주얼이 굉장히 정갈해 보입니다. 반찬으로는 김치 두 종류와 두부 한 조각이 나옵니다. 콩의 그 으슬으슬한 입자가 벌써부터 느껴집니다.
제 리액션이 좀 약해 보이지만 사실 첫 숟갈의 임팩트가 엄청났습니다. 고소함과 짭짤함의 정도가 좋았고 포슬포슬한 게 두부를 잘 으깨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반찬 하나하나 담백하고 맛있었는데 특히 백김치, 이 백김치가 너무 시원하고 상큼한 게 콩국수와 잘 어울렸습니다. 워낙 콩국이 맛있고 처음 임팩트가 강했었기 때문일까요? 저는 면을 먹을 때는 그 깊은 맛이 옅어져서 살짝 아쉽긴 했지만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맛있는 곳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강동구에 있는 한 칼국수 집이고, 평소에는 이제 팥 칼국수랑 그냥 바지락 칼국수 정도만 팔고 있다가 여름이 되면은 콩국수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후기까지 찾아보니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떤지 한번 먹어보러 가보고 있습니다.
외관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세월이 느껴지는 가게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곳이 또 숨은 맛집일 수 있거든요. 처음으로 토핑이 올라가 있는 콩국수를 만났군요.
와, 양이 엄청 미쳤는데요? 양이 엄청 많은데? 약간 묽은 느낌?
크림처럼 엄청 곱게 갈리지는 않아서 살짝 그 콩의 칼칼한 느낌이 있거든요. 콩국이 미숫가루 같아요. 검은 콩의 고소한 맛도 잘 느껴지면서 엄청 맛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콩국수에 소면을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살짝 두꺼워요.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네. 고소한 콩국이랑 쫄깃쫄깃한 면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사실 한국에서 이런 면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게 김치 아니겠어요, 김치. 와, 여기 김치 맛집이네. 살짝 짭짤하면서 젓갈의 향이 엄청 풍미가 좋습니다. 딱히 간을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살짝 짜게 먹는 편이라서 소금을 좀 더 쳐볼게요. 요즘에는 꾸덕하고 크림 같은 콩국수집들이 인기가 많던데 이곳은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콩의 자잘하고 까칠한 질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분명 좋아하실 겁니다.
한국 금융의 중심 여의도입니다. 여의도에는 직장인들도 많지만 바로 옆에 한강이 있고 커다란 쇼핑센터가 있어서 힐링하기 안성맞춤인 곳이죠. 지금은 장마 기간이라 아쉽네요.
비만 안 오면은 되게 예쁜 동네인데 지금 장마 기간이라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점심이나 저녁 시간에 오신다면 엄청난 웨이팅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지금 점심시간도 아닌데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콩국수 말고 다른 국수도 맛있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회사를 여의도 쪽으로 다닌 적이 있어서 여기는 되게 자주 왔었거든요.
일단 색깔이 정말 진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샵 F6, 그리고 이번에 제가 가봤던 곳들 중 가장 농도가 진합니다. 크림처럼 꾸덕하네요.
개맛있네요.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살짝 달달한데 두유 먹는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와, 김치 엄청 맛있다. 보쌈 먹을 때 나오는 김치 있죠? 딱 그 맛이에요. 너무 짜지도 않고 살짝 달달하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콩국수에서 살짝 단팥죽의 느낌도 나네요. 물론 단팥이 들어간 건 아니겠지만 단팥죽의 그 꾸덕한 맛 있죠? 그게 느껴지네요.
콩국이 단짠단짠 간이 잘 되어 있어서 계속 퍼먹게 됩니다. 콩의 비린내 때문에 콩국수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곳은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진짜 배부르다. 여기는 점심이나 저녁 시간에 오면은 사람들이 진짜 많고 웨이팅 엄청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애매한 시간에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변에 재개발이 되고 있지만 조금씩 과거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조용한 동네입니다. 외식 물가가 미친 듯 치솟고 있는 서울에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콩국수를 즐길 수 있다 해서 왔습니다. 실내는 손님끼리 다닥다닥 붙어 앉는 구조고 뭔가 노포 감성이군요.
사장님, 여기 앉아도 되나요?
예, 앉아요.
콩국수 하나 주시겠어요?
예. 유튜버신가 봐요?
취미로 찍고 있어요.
아, 후기 올리고 그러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여기는 신기하게 위에 콩가루가 올라가 있네요. 아까처럼 꾸덕한 국물이 아니고 우유처럼 묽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습하고 더웠는데 시원한 콩국수를 먹으니 더위가 식는 기분이었습니다. 여기는 열무김치를 주는데 잘 익은 열무김치, 이게 또 콩국수와 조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오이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아삭아삭 씹는 맛이 좋았지만 오이 극혐러들에게는 거부감이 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콩가루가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이 고소한 미숫가루를 먹는 듯 맛있었습니다. 이번에 서울 구석구석 여기저기를 다니며 콩국수를 먹어봤는데요. 일주일 동안 거의 10끼 이상 콩국수만 먹었는데도 또 생각이 나는 걸 보면 저도 어쩔 수 없는 콩국수 덕후인가 봅니다. 여러분도 더운 여름에 한 번쯤 맛보러 가시는 건 어떠신가요? 혹시 제가 놓친 콩국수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다음에 다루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음식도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